삼성 라이온즈의 국민거포 박병호가 이적 후 기록한 20홈런의 기세를 바탕으로 가을 야구에서도 또 한 번 팀을 이끌 주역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번 시즌 박병호 38는 삼성이 지난해 최종 순위 8위에서 정규 시즌 2위로 도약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이로 인해 올가을 삼성의 가을 야구는 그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다. 박병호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를 결광의 도가니로 만들며 홈구장을 열광시키는 거포로 자리매김했다. 삼성 이적 후 20홈런 폭발, 박병호의 가을 무대 활약에 대한 기대. 박병호는 삼성으로 이적한 후 올 시즌에만 20개의 홈런을 터뜨리며 팀의 득점에 큰 기여를 했다. 이로 인해 삼성 라이온즈는 정규 시즌을 2위로 마감하며 플레이오프에 직행하는 성과를 올렸다. 박병호의 홈런은 항상 중요한 순간에 나왔으며 이는 팀의 승리와 직결되었다. 팬들은 그의 홈런을 기다리며 경기를 관람했고 그는 그 기대에 부응하듯 결정적인 순간마다 홈런을 터뜨렸다. 삼성 라이온즈의 감독 박진만은 박병호의 활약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박병호의 홈런은 항상 중요한 순간에 나왔다. 선취점을 가져오는 홈런부터 팀의 결정적인 한방이 필요할 때 터뜨리는 홈런까지 박병호의 존재감은 경기 흐름을 바꿀 만큼 컸다며 박병호의 홈런이 팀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언급했다. 이어서 그는 박병호가 타석에 들어갈 때마다 큰 기대가 된다. 그의 페이스를 잘 유지해 가을 무대에서도 좋은 성과를 내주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박병호의 행복 야구, 가을 야구에서도 계속될까? 박병호는 이적 첫 시즌부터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를 홈런으로 가득 채우며 팬들에게 행복 야구를 선사했다. 그는 이적 후 홈런 기록을 쌓으며 삼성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다. 시즌 초반부터 박병호의 존재는 삼성의 타선을 강력하게 만들었고 그가 팀에 합류한 후 삼성의 타격력은 눈에 띄게 상승했다. 박병호는 올 시즌 삼성이 정규 시즌을 2위로 마감하며 가을 야구를 준비하는 것이 자신에게는 매우 특별한 경험이라고 밝혔다. 삼성에 와서 선수들과 함께 시즌을 마무리하고 가을 야구를 준비하는 지금 이 순간이 매우 특별하게 느껴진다고 말했다. 그는 또 삼성 선수들과 함께하는 것이 정말 행복하다. 팬들의 열광적인 응원 속에서 경기하는 것도 너무나 기쁘다며 현재의 만족감을 드러냈다. 삼성 선수단의 분위기, 플레이오프를 향한 뜨거운 열기. 삼성 라이온즈는 올해 하위권 전력으로 평가받았으나 그 예상을 완전히 뒤집고 3년 만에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는 성과를 거두었다. 이는 삼성 선수단의 긍정적인 분위기와 베테랑 및 젊은 선수들 간의 조화 덕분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박병호는 삼성 선수단의 분위기가 매우 좋다고 언급하며 제가 뛰었던 모든 팀들이 좋은 분위기를 유지했지만 삼성만의 특유의 분위기가 있다. 특히 주전 멤버로 자리 잡은 젊은 선수들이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강민호 형과 주장 구자욱이 팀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다고 설명했다. 그는 삼성의 가장 큰 장점이 팀워크와 선수들 간의 조화라고 평가했다. 삼성 선수단은 박병호를 중심으로 강력한 화력을 발휘하며 정규 시즌을 2위로 마무리했다. 베테랑 선수들의 리더십과 젊은 선수들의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면서 팀은 상위권 경쟁에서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었다. 특히 삼성의 주전 야수들이 중요한 경기마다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팀의 상승세에 기여했다. 가을 무대에 대한 기대와 후배들을 위한 박병호의 조언. 삼성의 베테랑 선수로서 박병호는 가을 무대에 처음 서는 후배 선수들에게 많은 기대를 하고 있다. 그는 후배들이 가을 무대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고 자신감을 가지길 바란다고 말했다. 박병호는 가을 야구는 정규 시즌과 크게 다르지 않다. 중요한 건 자신감을 잃지 않고 경기에 임하는 것이다. 지금까지 잘해왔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고 경기에 집중했으면 좋겠다고 조언했다. 그는 또 큰 경기일수록 자신도 모르게 멍해지거나 긴장하는 순간이 올 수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베테랑들이 더 적극적으로 분위기를 이끌어가며 후배들에게 좋은 본보기를 보여줘야 한다며 가을 무대에서 베테랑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박병호는 자신이 그동안 경험한 많은 가을 야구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것을 다짐했다. LG와 KT의 플레이오프 경쟁, 그리고 박병호의 복잡한 심경. 현재 LG 트윈스와 KT 위즈가 플레이오프 진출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흥미롭게도 두 팀 모두 박병호와 깊은 인연을 맺고 있는 팀이다. LG 트윈스는 박병호가 프로 생활을 시작한 팀이고 KT 위즈는 그가 과거 몸담았던 팀이다. 박병호는 두 팀에 대해 상위권에 속한 팀들은 분명한 이유가 있다. 두 팀 모두 강한 전력을 가지고 있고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이유가 있다고 평가했다. 박병호는 두 팀의 투수진을 면밀히 분석하며 플레이오프에 대비하고 있다. 그는 LG와 KT의 투수들은 모두 훌륭한 선수들이다. 철저히 준비하지 않으면 힘든 경기가 될 것이다 라며 경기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밝혔다. 그는 두 팀 모두 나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팀이지만 나는 삼성 라이온즈의 일원으로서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결의를 다졌다. 박병호의 가을 야구 목표, 그리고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박병호는 올 시즌 홈런 기록을 세우며 팀을 이끌었고 이제 가을 무대에서도 그 기세를 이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 그는 이번 가을 야구에서 자신의 목표는 팀의 승리라고 강조했다.
나는 개인 기록보다 팀의 승리가 더 중요하다. 팀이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는 또 팬들이 우리를 응원해주는 것에 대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한다. 팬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가을 야구에서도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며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다. 박병호의 올 시즌 활약과 가을 무대에서의 활약이 기대되는 가운데 삼성 라이온즈는 그를 중심으로 플레이오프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홈런을 다시 한번 기대하며 그의 행복 야구가 가을 무대에서도 계속될 것인지 지켜보고 있다. 박병호의 삼성 이적 후 20홈런 기록과 그의 행복 야구는 팬들과 팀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다. 삼성 라이온즈가 정규 시즌을 2위로 마무리하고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데 있어 그의 역할은 결정적이었다. 이제 가을 야구에서 그의 활약이 어떻게 이어질지, 그리고 그의 리더십이 후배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박병호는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가을 무대에 임할 준비를 마쳤으며 삼성 라이온즈와 함께 다시 한번 야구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제안을 공유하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동기가 됩니다. 항상 여러분께 가장 멋지고 흥미로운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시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기원합니다.